오늘 이어서 계속 마무리를 합니다. 예수 이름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하냐? 하나님께서 이름을 통해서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뭘 하시냐? 구원을 하신다고 해요. 구원. 무슨 구원이냐? 자기 백성을 죄에서 꺼내서 약속의 땅에 데려가는 것이 구원이란 말이에요. 이 구원을 하신단 말이에요. 에덴에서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고 내쫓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쫓겼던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 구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쫓긴 상태에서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나는 다른 신하고 달라. 나는 이 일을 하는 하나님이야. 그 일로 우상하고 구별된 하나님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상하고 구별됐다. 뭐가 구별됐냐? 구원이 구별된 거예요. 우상들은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서 힘든 상태에서 어떤 구원을 필요로 느끼고 있는 것, 그걸 해주는 더 저주받을 짓을 하게 하는 것이 우상이라면은 예수님은 이 심판지에서 우리들을 심판받지 않고 다시 회복하는 그 나라에 들여보내는 것이 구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생명나무가 있는 에덴 동산에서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시면서 내쫓고 드디어 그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이 일을 하신다고 해요. 아버지께서 하셨던 그 일, 우리를 구원하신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것을 이름으로 나타낸 거예요. 근데 똑같이 예수를 믿어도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이름으로 계시하신 그 의도대로 믿지 않으면은 그 하나님 이름을 가지고 우리는 또 내 가서 써니를 만들려고 한단 말이에요. 여기 가서 써니를 만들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런 의도로 얘기한 성경의 모든 그 이름들 이해를 잘 못하고 엉뚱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얘기했잖아요. 아버지, 아들, 성령의 이름. 아버지가 이름이 아니잖아요. 아들 이름이 아니잖아요. 성령, 거룩한 영 이름이 아니잖아요. 이 세 분이 똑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푼다. 그 이름이 뭔데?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처음 세례를 베풀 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거예요. 왜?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분 이름이 예수란 말이에요. 왜요? 같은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하신 일을 나도 와서 한다고 얘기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뭘 하십니까? 구원을 하시는데 이런 개념이 구원이란 말이에요. 우리를 심판지에서 꺼내서 가는 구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했을 때는 세례는 죽고 사는 겁니다. 물에 들어갈 때는 죽고 나올 때는 사는 거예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유월절 어린 양을 경험하잖아요. 그렇죠? 즉 우리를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믿은 거예요. 영접했다 그거예요. 그래서 홍해를 건넜는데 그 홍해가 세례라고 하잖아요. 세례.
유월절 어린 양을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례부터 받습니다. 그래서 홍해에 들어갈 때 애굽을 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죽었다. 홍해를 나올 때 어디를 향해 사는 거예요? 약속의 땅을 향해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니까 바로 열렸던 그 홍해가 닫히잖아요. 이젠 뒷길은 없단 말이에요. 뭐요 허우루나 앞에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제는 죽든지 살든지 앞을 향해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이란 말이에요. 소돔 고모라 땅 거기서 롯을 데리고 나가잖아요. 근데 뒤를 본 롯의 아내는 소금기둥이 돼버렸잖아요. 뒤를 보지 말고 이젠 죽었다고 해요. 이제 그리스도께서 위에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그 상을 향하여 뒤에 것은 잊어먹고 앞에 것을 향해서 쫓아간다고 얘기하잖아요. 이것이 표대라고 얘기하잖아요. 세례가 너무 중요합니다. 세례가. 근데 누구 이름으로 세례를 받냐 왜요? 예수 이름. 그럼 왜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냐? 그 이름의 뜻이 애굽에서 꺼내서 약속의 땅을 데려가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으면 이제는 이 세상을 향해 죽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아직은 땅을 받고 있지만 우리는 여기에 속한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개념으로 우리는 내 나라가 어딘지를 알고 그것을 표대로 지금 살아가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하는 이 안에 구원에 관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들이 담겨 있는데 그 이름을 제대로 이해 못하면은 너무 고맙고 답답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 경험하고 세례를 받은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는 이 무리들을 성경에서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에 스데반이 광야 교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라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에클레시아, 어떤 목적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 교회란 말이에요. 이 교회는 목적이 있어서 어딘가에서 꺼내서 어딘가를 향해서 가고 있는 그 와중에 지금 모여있는 것이 교회란 말이에요. 교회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어떤 목적을 향해서 지금 현재 모인 거예요. 그러면 그 목적을 향한 일들을 해야죠. 거기를 향해 가야 되고, 그것이 교회니까. 근데 이 이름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이 세례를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광야 교회에. 다 죽었잖아요. 시편 칠십팔 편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 그들이 그들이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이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했는데 그 시험의 내용이 뭡니까? 오, 반석을 치니까 물 나오게 하네. 오, 그럼 떡도 줄 수 있겠다. 고기도 먹일 수 있겠다. 이건 안 해줄까? 저건 안 해줄까? 아니, 광야 현재 여기가 목적이 돼버렸습니다. 광야에서 좋은 것도 처먹자고 지금 나온 거 아니잖아요. 약속의 땅을 위해서 나온 거잖아요. 여호수아와 갈렙도 마늘도 먹고 싶고 같이 목말랐고 힘든 것은 똑같았지만 그 이름 그대로 하나님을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힘들지만은 그 표대를 향해서 가기 때문에 현재 힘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그 표대가 확실하지 않고 그것이 목적이 되지 않았고 그냥 애굽에서 힘드니까 꺼낼 것만 생각하고 그래서 나온 다음에 여기에서 뭔가 이루려고 하는 신앙이 그 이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함부로 그 이름을 금송아지라고 붙이면서 믿었던 사람들이 현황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지금의 교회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아니, 지금이 대부분이 교회입니다. 성도님들이. 여러분들 과거에 예수 믿기서 힘들었잖아요. 지금도 힘든 일이 많잖아요. 왜? 광야니까. 우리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이 세상에 사니까 세상이 미워한다고 얘기하잖아요. 이 세상 신이 악한 마귀가 우리 눈에 뜬 가시인 거예요. 지금 그 영역에 있으면서 예수 모시고 천국 누리려고 하는 것은 이건 미친, 미친 짓입니다. 미친 짓이. 아니, 평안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 도와주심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목적으로 살게 된단 말이에요. 뭘 모르면, 이름을 모르면. 그래서 현재 이 광야에서 아, 하나님 저거 응답해 주셨네. 그럼 이건 안 해주실까? 아이고, 어느 간증 들어보니까 누구는 뭐 병 고쳤대. 그럼 내 병은 안 될까? 맨날 안 고쳐준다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안 고쳐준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목적으로 그 힘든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되고 그래서 여기서 천국같이 살려고 한다면 광야에서 이거 안 해줄까 저건 안 해줄까 하는 그놈들하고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놈들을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얘기하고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보면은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즉 교회죠, 교회. 그 하늘의 부르심, 그걸 위해서 지금 세상에서 꺼낸 우리들이잖아요. 우리를 보고 얘기하는 형제라고 했으니까 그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 보고 칠 절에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기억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광야 교회 실패했던, 대부분이 실패했던 그 교회하고 지금의 교회를 비교하면서 너희들은 그때처럼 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 당시 그 사람들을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답니다. 시험했대요, 하나님을. 그 시험 내용이 아까 얘기한 그, 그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그 세대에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가지고 내 길을 알지 못한다. 예수님 지금 데려가고 구원을 이루고 가시는 그 의의 길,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는 이 길, 이 길을 모르고 현재 이 도중에서 자꾸 천국을 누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의의 길을 모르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마음이 미혹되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노하여 맹세하시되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노하시면서 절대 그들은 안 내려보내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온 사람은 두 명 빼고 다 광야에서 시체가 엎드려졌습니다. 그 사건을 얘기하면서 우리 보고 형제들아, 이 형제들은 뭡니까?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봐 조심해라. 그러면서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시작할 때 뭡니까? 시작할 때. 꺼낼 때 시작한 것이 뭡니까? 뭘 얘기하면서 꺼냈습니까? 약속의 땅을 약속하면서 애굽에서 꺼내줬잖아요. 우리 예수 믿을 때 그분이 왜 나를 위해 죽었습니까? 예수님 재림할 때 회복되는 아들이 왕국, 우리가 다시 돌아가는 에덴 동산, 그걸 약속으로 지금 쫓긴 상태에서 그분이 구원하러 와서 우리에게 이걸 가르쳐주면서 거기를 데려가는 이름 예수로 가르쳐주시면서 진짜 들어갈 수 있도록 십자가 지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 보내주시고 받을 기업이 보증도 주시고 성령 도와주시고 진짜 그분이 이제 온단 말이에요. 왕위를 받아가지고. 지금 우리는 이 초림과 재림 사이에 있는 에클레시아 교회가 시작할 때 확신하는 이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그래서 현재 여기 이것을 이루어줄 어떤 예수로 생각하지 말고 예수 이름 자체가 여기하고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약속의 땅하고 상관이 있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걸 이룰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살 때, 그 나라를 구하고 찾을 때 이 땅에 다른 것을 좀 알아서 해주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광야에서 진짜 이 사람들이 옷도 헤어지지 않고 신발도 헤어지지 않고 주님이 불 구름 기둥으로 알아서 다 인도해 주셨잖아요. 때문에 이 이름 예수를 제대로 알아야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이 힘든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거 해주면 저거 또 저거 저거 그거 해주면 감사했다가 또 힘들면 또 원망도 했다가 또 금식도 했다가 맨날 젊어서 예수 믿어서부터 맨날 이거 가지고 힘들었다 좋았다 힘들었다 좋았다 하던 것이 늙어서도 그래 하더라고. 늙어서도 언제 한번 그 그때를 향해서 사는 적이 없어. 여기서 돈단 말이에요. 광야에서 계속 도는 거예요. 계속 돌다 마는 거예요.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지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화장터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의사 며칠 못 사? 얼마 안 남았어. 그 소리 딱 들었을 때 자기 일생 돌이켜보면은 사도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싸웠고 믿음을 지켰고 뭐 이제부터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그런 얘기 나옵니까? 도대체 난 뭘 위해 살았냐? 허무한 거예요. 왜 허무합니까? 현재 이걸 위해서 살았으니까 아무리 많은 걸 경험해도 허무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정말 기가 막힌 경험들을 하고 나올 때도 뭐 홍해 가르고 뭐 기가 막힌 경험들을 했잖아요. 못 들어가니까 허망한 거예요. 그냥 아무 의미 없게 되는 거예요. 그 뭐 의미 있습니까?
죽음 앞에 섰는데 예수 만날 준비가 아니 되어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처음부터 그 표대를 향해서 믿었다라면 이제 인생의 끝에 딱 왔을 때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되고 벌써 내가 떠날 계약이 가까웠도다 하면서 자기 인생 다 돌이켜보면서 얼마나 멋있는 말을 합니까? 선한 싸움을 싸웠고 달려갈 길을 마쳤고 믿음을 지켰으니까 자기 인생 돌아보니까 이런 거예요. 평생 그걸 위해 살았으니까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 그 앞에서 당당하게 이제부터는 의의 면류관 나를 위해서 예비되었다 얘기하잖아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소스도 나옵니다. 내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주는데 누구에게 주냐고요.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예수 이름 제대로 믿고, 아, 이 심판대에서 우리를 도래하고 왕국으로 데려가는 그뿐이구나. 그래서 현재 여기가 목적이 아니고 그때를 위해서 평생을 산 거예요. 그렇죠? 이런 사람은 언제 예수님 오십니까? 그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매일 예수 기다리며 사는 거예요. 뭘 하든지, 기도하든지, 전도하든지, 직장 다니든지, 선한 일을 하든지, 봉사하든지, 헌신, 헌금, 뭘 하든지 예수 만날 그때만 위해서 산 거예요. 이런 사람 절대 사람 앞에 보이려고 하지 않고 이 생의 사랑에 묶일 일도 없고, 그러니까 평생을 그때를 위해서 올인하며 사는 게 신앙생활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매일 다시 오실 예수를 기다리며 사는 거예요. 이름을 제대로 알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다른 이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 이름입니다. 그분이 그 이름으로 오셔서 진짜 그 이름을 이루신 거예요. 근데 이것이 아직까지 우리 편에서는, 우리 편에서 예수 이름은 미완성인 거예요. 재림까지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편에서는. 그럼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 편에서는 완성이에요. 예수님 아직 안 왔는데 왜 완성입니까? 하나님 변함이 없기 때문에. 오신다면 반드시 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절대 중간에 에이 생각 잘못했다 야. 아무리 생각해도 야 억울하다 야. 내 아들 뭐 고생시켜가지고 결국은 저놈들 아유 됐다 관두자. 재림 취소 딱 해버리면 끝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약속대로 초림하시고 그 나라의 복음을 우리에게 증거하시고 들어갈 수 있도록 진짜 우리 위해서 죽으시고 진짜 부활승천하시고 다시 한번 약속하면서 성령 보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지금 올 준비하고 계신 우리 예수님 변함이 없는 거예요. 약속하신 대로 하신단 말입니다. 그분 반드시 오십니다. 하나님 변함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 꼴불견이라도 하나님은 후회 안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는 이 이름을 이루신 거예요. 에덴에서 추방할 때 여자의 후손을 약속할 때 하나님 이미 이루신 거예요. 그러나 우리 편에서는 아무리 애굽에서 꺼내 뭐합니까? 이놈들이 거기를 위해서 안 사는데 우리가 안 간다면 끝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편에서는 이 예수 이름이 미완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름이 우리에게 완전히 성사될 수 있도록 이미 들어간 구름같이 거대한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 화이팅하고 있잖아요. 천사들이 우리를 돕고 있고, 그래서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때문에 반드시 이루실 예수님 편에서는 내가 속히 오리라. 교회 편에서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면서 성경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살기 힘듭니다. 이 땅에. 저도 힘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어제까지 제가 너무 힘들어서 이 마음이 딱 막히는 그 엄청난 것까지 경험했습니다. 힘든 일은 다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왜 여기서 숨을 쉬며 살고 있는지, 내 존재의 목적이 무엇인지, 내 존재의 가치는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그 가치가 이제 그분이 재림함으로 이루어지는데 그때를 바라보고 갈망하세요. 갈망. 표대를 거기로 정하세요. 그럴 때 다른 부분 주님 알아서 해주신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고, 그때 이 땅의 어떤 부분 힘든 것을 얘기한 성경 구절들 많아요. 그런 말씀들이 실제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살아주시는 거예요. 가르쳐 주시고 알게 하고 힘든 것을 넘게 할 수 있는 그런 은혜도 주시고. 오늘 하나님 이름 총정리인데 여러분들 정말 예수 이름 얼마나 귀한 그 이름입니까? 여러분 정말 이 이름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관이 정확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에게 계시하셨던 그 이름, 영원한 이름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우리를 이 심판지에서 아들의 왕국으로 데려갈 이름 예수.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입니까? 모든 이름에 뛰어난 그 이름 예수. 얼마나 귀한. 정말 자신이 얼마나 악한지, 자신이 실제를 알면 알수록 그런 나를 그 이름으로 계시하시면서 끝내는 이 이름을 이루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 변치 않으신 그 하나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예수님 받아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무릎으로 그분, 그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신 거예요. 어떤 사람이 무릎 꿇습니까? 그 이름이 진정한 의미를 안 사람은 그 이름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거예요. 그 귀한 이름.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오 예수님, 이 아름다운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이름을 이루시려고 그 나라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애써 증거하시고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아담 안에서 지었던 죄악들을 홀로 다 감당해 주시고 휘장을 찢으시고 그 길을 열어놓으시고 성령 보내주시고 아들 삼아주시고 받을 기업의 보증, 또 그 기업으로 인도할 성령님, 탄식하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령님, 또 도와주는 천사, 그리고 이 구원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이 말씀 지금까지 보존해 주시고 지금까지 쉬지 않고 이 예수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이름을 제대로 알고 이 귀한 이름으로 오셨던 그 예수님, 그 이름을 완성하시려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이 귀한 이름 붙잡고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